여러분, 을이 수입했다고 하자. 이 차를. 오케이? 그럼 수입을 했으니까 을이 가진 건 뭐야 이거? 좀 얘가 저지른 재산범죄에 얘가 지금 관여하고 있잖아. 이 차는 이제 장물이 된 거예요. 왜? 본범의 재산범죄인 뭐야? 횡령죄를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이걸 지금 지금 얘 점유로 이전을 했잖아. 그럼 뭐예요 이제? 장물 취득죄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이 국내 이 중고차 매도업자가 이거를 이제 다른 사람한테 팔겠지. 그리고 지들끼리 수익을 나눌 거 아니에요. 당연한 수순이잖아. 그래서 이걸 A한테 팔어. 그러면 이건 뭐, 뭐야? 마치 자거, 자기 것인 것 마냥 남을 속여서 팔았잖아. 이거 뭐예요? 사기죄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그럼 지금 여기에서 죄를 여러분 세 개가 나와. 그러니까 이게 시험에 자주 나온 거야. 먼저 갑이 리스하는 렌트하는 차량을 갖다가 다른 우리 한국으로 수출시켜버렸다. 타인의 재물을 보관한 자가 지금 이미 이미 처분시킨 거잖아. 그럼 이거 뭐야? 일단 횡령 하나. 횡령 하나인데 그거를 수출 받는 놈은 알고 있었어. 그러면 본범의 재산범죄에 의해서 취득한 물건 자체를 지금 취득을 했지. 자, 그럼 얘는 이제 장물 취득죄. 근데 이놈이 또 지 거인 것처럼 해서 이거를 한국 사람들 누군가한테 팔았어. 중고차 마냥. 그럼 뭐야? 지금 별도의 피해자가 늘었잖아. 그럼 사기죄 별도 성립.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빨리. 판례 제목부터. 국외에서 횡령된 재물을 수입한 후 매도한 자의 죄책, 장물 취득죄와 사기죄 성립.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그 밑에 거는 사실관계 이 번만 읽어보면 내가 했던 설명 그대로야. 대한민국 국민 또는 외국인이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서, 미국에서 일어난 일이죠. 하지만 우리는 배웠잖아. 속지주의, 속인주의. 우리나라 형법 적용된단 말이에요. 그럼 외국 외국에서 범죄를 저질렀지만 우리나라 형법상 절도죄 성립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횡령죄 성립이 되잖아. 그죠? 그래서 미국 리스 회사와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법에 따라 차량 이용에 관한 리스 계약을 체결하였는데 이후 자동차 수입업자인 피고인이 리스 기간 중 위 리스 이용자들이 임의로 처분한 위 차량, 차량들임을 알면서 수입한 후 이러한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판매하고 그 대금을 취득한 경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횡령 걸리고 그 다음에 수입하면서 장물 취득 걸리고 얘가 다시 판다. 이거 사기 걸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답만 잘 기억해줘요. 보면은 우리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됐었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제 중요한 거 배워. 아까 장물이 뭐라고 했어요? 재산범죄로 취득한 물건 그 자체라고 했지. 그러면 오케이? 그럼 지금 이게 이 시기한 절취를 한 거 갖다가 갑이 음 매도했어. 매도했어요. 매도해서 이걸 지금 십만 원을 받았어. 그 다음에 이 십만 원을 갖다가 을한테 줬어.
왜? 돈 세탁? 넘어갔어. <laughs> 자, 왜요? 내가 뭐라고 물어봤어? 그렇지, 재산죄로 뭐? 그렇죠. 그러니까 뭐 잘 생각해봐, 여러분. 내가 뭐라고 했어? 본범, 본범이 재산죄로 취득한 물건 그 자체라고. 그 자체가 뭐였어? 시계잖아. 그럼 시계 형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지. 이거 어디 갔어? 시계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금전으로 바꿨지. 이걸 뭐라 그러냐? 대체작물이라 그래. 작물이 대체됐다. 이건 판례가 작물로 안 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자, 그럼 비교. <clears throat> 이거는 <clears throat> 갑이 십만 원짜리 수표를 절취해서, 이거 만자예요, 만자. 십만 원짜리 수표를 절취를 해가지고, 십만 원짜리 수표 있죠? 없나? 써본 적이 없어서. 아무튼 십만 원짜리 수표 있다고 치자고. 십만 원짜리 수표를 절취해서 이거를 자기 계좌에 입금했다가 뽑았어. 그래서 만 원짜리 열 장으로 뽑아서 뽑을 땐, 자, 이건. 그리고 이거를 을한테 줬어. 알고 있는 을한테. 야, 너 이거 수, 친구들이랑 밥 사 먹어, 이렇게 줬어. 어, 이거 어디서 났어? 어, 이거 셉쳤지, 이렇게 한 거야. 그럼 얘 지금 악이야, 아니야? 악이죠? 얘 작물 취득이 아니야. 아니에요? 왜? 잘 생각해봐. 응? 될 것 같아요? 왜요? 감이 참 좋아. <laughs> 뭐라고요? 그렇죠. 동등. 뭐야? 우리 이거 재산에서 봤었다. 뭐야? 가치. 그렇지? 오케이? 이게 환전통화의 작물성이라고 해요. 환전. 금전이 환전됐죠. 십만 원짜리 수표가 절취돼서 일만 원짜리 열 장으로 나왔지만 가치가 유지되고 있지. 가치 유지돼서 판례가 이 환전통화의 금전성에 대해서는 작물성을 인정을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두 개 차이점을 알아야 돼. 근데 얘는 뭐야? 대체작물됨으로써 가치가 동일하지 않잖아. 어떻게 시계랑 십만 원짜리랑 같아요? 완전 다른 물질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아시겠죠? 이거 두 개를 비교해요. 원래 이거 변호사 시험이나 각종 이런 사령 있는 시험도 완전 특이급인데 여러분들 이 정도만 아시면 돼. 아, 수표가 들어가서 현금으로 나왔다. 그럼 어차피 가치는 유지되고 있잖아. 똑같은 십만 원이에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작물성을 유지하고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환전통화의 작물성을 인정하는데 이런 걸 뭐라 그런다? 물건이 들어와가지고 돈으로 나왔다. 이런 건 대체작물이라고 해요. 이거는 판례가 작물성을 인정을 안 해. 따라서 을은 이걸 알면서도 취득했다고 하더라도 작물성이 인정이 안 되는 거야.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해주고 싶으면 훔친 다음에 그거를 돈으로 바꿔. 아시겠죠? 잘 생각해봐. 돈으로 훔쳐가지고 돈으로 주면 여자친구도 작물취득죄로 처벌받는다고. 법을 잘 배웠으면 법을 잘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금동불상을 훔쳐가지고 그걸 장부라배한테 팔아가지고 돈으로 환금화 시킨 다음에 주면은 여자친구는 처벌받지 않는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죠? 오케이.
뭐가 오케이예요, 여러분. <laughs> 아무튼 자, 두 번째 판례 봅시다. 이백팔십칠 페이지. 작물성이 인정되는 경우 첫 번째 판례. 작물인 현금 또는 자기압수표를 환전한 금전. 내가 이거 뭐랬지? 환전통화의 작물성은 대법원이 인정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한 번만 읽어볼게요. 매우 중요한 판례니까. 작물의 처분 대가는 작물성을 상실하는 것이지만, 이게 원칙이야. 이거 작물을 처분한 대가, 시계를 팔아서 얻은 이 십만 원, 이거는 작물성을 상실한다. 왜? 작물의 동일성을 잃어버리거든. 상실하지만 뭐라고 돼 있냐? 언더라인만 볼게요. 작물인 현금을 금융기관의 예금의 형태로 보관하였다가, 현금을 지금 예금했죠. 오만 원짜리를 해보자. 이를 반환하기 위하여 동일한 횟수의 현금을 인출한 경우 오만 원짜리를 만 원짜리 다섯 장으로 인출해서, 이러면 작물성 유지된다는 소리예요. 왜? 가치가 유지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예금 계약의 성질상 인출된 현금은 당초의 현금과 물리적인 동일성은 상실되었지만 액수에 의하여 표시되는 금전적 가치에는 아무런 변동이 없으로, 없으므로 작물로서의 성질은 그대로 유지된다고 봄이 상당하다. 그리고 자기압수표도 그 액면금을 즉시 지급받을 수 있는 등 현금에 대신하는 기능을 가지고 거래상 현금과 동일하게 취급되어 있는 점에서 금전의 경우와 동일하게 보아야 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그 밑에 건 밑에 쭉 넘어와서 이 다시 일 번 비교 판례. 작물성이 부정되는 경우 작물을 팔아서 얻은 돈 봅시다. 작물이란 재산죄로 인하여 얻어진 재물을 말한 재물 그 자체를 말하는 것으로서 영득된 재물 자체를 두고 말한다. 따라서 작물을 팔아서 얻은 돈에는 이미 작물성을 찾아볼 수 없다 하겠다. 따라서 작물이 아니다. 그 옆에다 뭐라고 써야 돼? 대체 작물. 오케이? 대체 작물은 작물이 아니다. 요걸 써놓으라고요. 이거는 대체 작물이라서 작물이 아니다. 작물성 상실. 아시겠죠? 오케이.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삼 번 판례 한번 볼까? 임산물, 임산물 맞나 이거? 네, 임산물 단속에 관한 법률 위반죄에 의하여 생긴 임산물. 여러분, 이 끝난 거야. 뭐라고 돼 있어? 임산물 단속 위, 법률 위반죄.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형법이 재산죄로 인해서 취득한 물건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얘는 임산물 단속이라며. 이건 끝난 거야. 뭐 더 볼 필요도 없어. 왜? 형법상 재산죄를 위반해가지고 얻은 물건이어야 돼. 근데 이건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 임산물 단속에 의해서 단속에 걸린 거야. 이거는 작물이 아닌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봅시다. 내 말이 맞는지 아닌지. 작물이라 함은 절강, 사공, 횡 등 재산범, 재산죄인 범죄 행위에 의하여 영득된 물건을 말하는 것이므로 산림법 제구십삼 조 소종에 절취한 임산물이 아니고 임산물 단속에 관한 법률 위반죄에 의하여 생긴 임산물은 재산범죄적 행위에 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작물이 될 수 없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조건 형법상 재산죄 위반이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아, 그 다음에 사 다시 이 번 이것도 한번 봅시다. 이거 우리 본 거다. 잘 따라와요. 매도인이 이중매매한 부동산, 위 부동산 소유자가 배임 행위로 인하여 영득한 것은 재산상 이익이고 위 배임죄 범죄에 제공된 대지는 범죄로 인하여 영득한 것 자체는 아니므로 그 취득자 또는 전득자에 대하여 배임죄의 가공 여부를 논하면 별 문제로 변론으로 하고 작물취득죄로 처단할 수 없다. 이거 그림 기억나요 이제?
갑이 아까 에이원, 에이투한테 팔았을 때 에이투한테 장물취득죄 성립되냐? 안 된다고 했잖아. 왜? 갑이 얻은 건 대지는 원래 파는 물건이지 그게 장물죄로 재산범죄로 얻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판례가 아까 그거야. 이중매매에서 본 판례. 옆에 써놔요 빨리. 이중매매에서 제이 매수인의, 제이 매수인에게 장물취득죄가 성립될 수 있는가, 그 판례라고. 아시겠죠? 이건 또 뭐지 이러지 말라고. 아까 봤던 판례라고 이거. 아시겠죠? 넘어갑시다. 자, 그 넘기자마자 나오는 게 장물죄 랭킹 일 위 판례입니다. 매우 중요한. 기출된 건 봐봐요. <clears throat> 오케이? 이제 이것까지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신용카드부터 시작해서 재산범죄가 뚫릴 거야. 오케이? 자, 봅시다. 잘 따라와요. 자, 일단 여기서 죄부터 논해보자. 뭐야? 응? 음, 잘 말했어. 왜 다른 사람 대답 안 해? 이거 문제 뭐야? 무단 이체라고 썼잖아. 이거 뭐야 이거 죄? 그렇죠. 컴사, 컴퓨터 등 사용 사기죄. 절도죄 무조건 아니라니까? 왜? 여긴 재물이 뭔가 들어간 게 없어요. 그냥 무조건 비밀번호 띠디딩 눌러가지고 보낸 거야. 무슨 말 알죠? 일단 컴사. 컴사를 했는데 얘가 이거 인출해. 대답해봐. 이거 다 봤던 판례야 우리. 이제 종합하는 거야. 이걸, 이걸 이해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이제 퍼즐이 조각이 맞춰지는 거야. 빨리 대답해봐요. 대답해봐요 이거. 사기 돼요 안 돼요? 왜요? 그렇지. 어제 봤잖아. 자기 예금 채권 개혁에 계속 뽑은 것 때문에 이게 무슨 사기냐라고 봤죠. 이거 사기죄는 안 되는 거야. 절도는? 절도 안 돼요? 그죠? 안 되죠. 절도 안 되잖아 이거. 왜? 컴사였잖아 아까. 그래 안 그래 여러분? 자, 그래서 얘가 이걸 인출해서 을에게 줘. 돼 안 돼? 지금 얘가 어떤 재산범죄를 저질러가지고 뭐 절취한 신용카드가 됐건 뭐가 됐건 남의 무슨 뭐 저기 뭐야 통장이 됐건 뭘 해가지고 얘가 지금 남의 통장에서 이걸 지 구좌로 옮긴 거야. 그죠? 일단 컴사는 맞아. 이건 여기까지 알죠? 여긴 이론이 없죠 여러분들도. 컴사를 저질렀는데 이제 지 계좌를 옮긴 다음에 이 돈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돈을 뽑았단 말이야. 이 뽑았을 때 뭔가 돈이 문제가 되냐고. 지금 아까 그래서 우리가 검토할 수 있는 죄가 두 개가 있었어. 뭐였지? 사기죄, 그 다음에 절도죄. 절도죄 안 됐잖아요. 왜? 판례가 논거로 뽑는 게 뭐였어요? 아니 이거는 지가 지 주 거래은행이랑 계약한 예금 채권 계약에서 뽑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에이티엠 그 뽑는 사람 에이티엠 기기 의사에 반해서 뽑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사기죄도 아니다. 왜 이건 그냥 예금 채권 계약에 불과하다 이렇게 판시를 하잖아. 그래서 이제 얘가 뽑아서 이 돈 이게 장물 취득이 되냐고. 장물 뭐라고 그랬지?
재산범죄를 취득한 그 물건 자체. 지금 뭐 나왔어? 현금이 나왔을 거 아니야. 그죠? 현금이 나와서 얘가 나왔잖아. 근데 내가 지금 악이라고 썼잖아. 그죠? 그럼 재산범죄를 취득한 물건 그 자체 취득한 거 아니야? 그 장물취득죄 성립 되겠지. 왜 안 돼요? 응? 일단 여러분 답부터 암기해 놓자. 이건 장물취득 성립이 안 돼. 일단 오케이? 자, 그 다음 이건 여러분들 익숙한 판례야. 이거 우리 보이스피싱에서 봤던 판례예요. 잘 봐. 이거 우리 판례 봤어 안 봤어? 보이스피싱에서 봤죠? 그래서 우리가 갑이 얘한테 피싱 사기를 쳐서 얘가 현금 넣어주고 얘한테 얘 계좌로 송금했을 때, 그죠? 대신 전제를 하나 두자. 얘는 지금 사기죄 종범이야. 뭘 알죠? 착오송금 논의가 아니고 얘는 진짜로 알고 있다고. 아, 이게 보이스피싱 범죄구나? 나는 내 계좌를 빌려주고 삼십만 원씩 받아, 알바비를 받아야지. 이걸 알고 있는 사기죄 종범이라고. 얘가 인출했지? 다 알고 있잖아. 돼, 안 돼? 응? 돼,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내가 여러분한테 분명히 이걸 말해준 적이 있어. 이 판례 논거를 잘 기억해야 된다고. 이건 내가 뭐가, 뭐는 되는데 뭐는 안 된다고 했어. 뭐라고? 점유이탈? 많이 피곤해요? 왜 그래 다들? <laughs> 여러분 여기서 느낌을 찾아봐봐. 내가 장물 취득에서 결국엔 죄가 성립이 안 되는 걸 알잖아. 이 둘 중을 잘라봐. 내가 하나 안 되고 하나 안 된다 했었어. 뭐라고 했어? 내가 말하면 기억이 날 거야. 여러분 장물은 맞는데 내가 취득이 아니라고 말한 적 있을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잘 봐. 이거 구별 못하고 그냥 막 가르치고 암기하고 하는 사람들 많아. 내가 이게 왜 그런지 보여줄게. 여러분 잘 봐. 대법원에서 이 판례에서 이게 보이스피싱 판례거든요. 이거 다음 나온 판례야. 이게 랭킹 이 위야. 이게 원래 제일 중요했었어. 근데 최근에 보이스피싱 범죄가 나오면서 이 판례가 최근에 나왔거든. 근데 대법원이 여기서 저번에 내가 한번 말했잖아. 본범이 싸질러 놓은 범죄. 얘가 피싱 사기를 쳐서 지금 얘 현금으로 들어왔지. 장물이 맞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장물은 맞는데 취득이 아니라고 했잖아. 취득 왜 안 된다고 했어? 본범으로부터 점유 이전이 있었어야 되는데 얘가 얘에서 일로 넘어간 거예요? 이거 아니야. 그냥 피해자가 바로 싸줬어. 그러니까 취득이 안 된다고 본 거야. 오케이? 여러분 이거의 차이점이 뭘까? 이제 여러분 대법원이 어떤 법리를 펴는지 제대로 알아야 돼. 잘 봐요 여러분. 이건 지금 어떻게 시작했어? 현금이 들어간 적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럼 무조건 처음부터 재산상 이익으로 시작했네.
이거는 내가 지금 뭐라고 썼어요? 현금, 송금이라고 했지. 송금이 어떻게 하는 거야? 무통장 입금 생각하면 돼. 여러분들이 돈 뭉치 다발로 들고 와서 거기 에이티엠기 거기 넣는 데 있죠? 거기다 넣어가지고 띠디디 눌러서 붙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그럼 뭐가 들어갔어? 현금이 들어갔죠? 매우 중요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여러분 대법원이 어떻게 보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컴사로 확인했지만 일단 현금이 나왔잖아. 현물이 나왔기 때문에 어 그러면 재산범죄로 인해서 취득한 물건 그 자체 아닌가? 따라서 알고 얻었다. 그럼 장물취득죄 성립되는 거 아니야? 장물이 되나? 라고 하는데 대법원이 안 된다고 본다고. 왜? 장물 자체가 아니라고 해요. 우리 대법원 뭘로 보냐면 재산상 이익으로 시작한 범죄가 현금으로 나왔다. 그거는 재산상 이익으로 봐. 이거의 차이점을 알겠어요? 정확히 알아야 돼. 두루뭉술하게 알면 안 돼. 정확히 알아야 된다고. 지금 처음부터 시작한 건 뭐였어? 컴사였잖아. 재산상 이익으로 들어갔잖아. 그죠? 그럼 지금 본범이 저지른 범죄가 일단 기본적으로 재산상 이익 범죄, 이익 범죄를 범한 거야. 이익 범죄를 범한 사람이 현금을 뽑았다. 이것도 재산상 이익으로 본다고. 그래서 이걸 뽑아서 얘한테 이걸 알고 있는 을한테 줬다? 이건 최소한 재물이 될 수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건 결국엔 재산상 이익이 들어가서 재산상 이익이 나왔다고 봐. 따라서 죽었다 깨어도 재-, 장물취득죄는 안 되는 거야. 정확히 알으라고 여러분. 아시겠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장물취득죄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근데 이건 어떻게 했어? 피싱 사기를 쳐서 돈을 넣었잖아. 돈. 오만 원짜리 들어갔다고 에이티엠기로. 현물이 들어갔죠. 현물이 들어가서 지금 나왔잖아. 이거는 장물이 맞다고 본다고 대법원이. 이게 중요한 거야 포인트가. 나라면 여기다 낼 거야 문변 시험.